대변인실 보도 402, 미 백악관 논평 68. 바이든정부는 위험천만한 북침 핵전쟁 책동, 무조건 즉각 중단하라. 북이 21일 서해상으로 단거리 미사일 2발 발사에 이어 25일 신형 전술유도탄 시험 발사를 진행했다. 바이든 정부는 북의 미사일 시험은 유엔 결의안 1718호를 위반한 것, 상응한 대응이 있을 것이라고 호전망언을 했다. 26일에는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를 소집함으로써 대북 적대적인 본색을 노골화했다. 미국을 의식한 유럽 국가들도 유엔 안보리의 미사일 발사 문제 논의를 위한 회의 소집을 촉구했다. 미국의 북침 핵 전쟁 책동은 코리아반도 전쟁 위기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준다. 미국은 최근 쿼드 4개국 대잠수함 합동연습 시드래곤 2020, 일 호주를 동원한 합동항공연습 콤록스 21을 전개하며 반북 반중전선을 강화했다. 미남 합동군사연습 전에는 일본과 해상합동연습, 도서지역 상륙연습을 감행하며 도발했다. 뿐만 아니라 인도태평양 지역 내 솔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 암살에 동원됐던 MQ-9A 리퍼의 조달 및 6개 편대 편성과 F-35 전투기 224대 도입 등의 침략무기 배치 계획은 북미 군사적 충돌을 불가피하게 만들고 있다. 코리아 반도, 아시아 핵전쟁 위기의 근본 원인은 전적으로 미제 침략 세력에 있다. 미제 침략 세력은 주한미군을 아시아 침략의 교두보로 코리아 반도 핵전쟁 책동의 핵심 기지로 삼으며 언제 전쟁이 나도 이상할 것이 없는 위기 상황을 만들고 있다. 미제 침략 세력에 맞선 반제반미 공동투쟁의 강화는 정의이며 필연이다. 우리 민중은 반제반미 기치 아래 주한미군 철거투쟁의 총분기에 반드시 미군을 철거시키고 평화를 수호할 것이다.
Mic check, mic check.
2021년 3월 30일 워싱턴 DC 미 백악관 앞 민중민주당 대변인실.
Mic check, mic check.